템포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안 하네. 아, 사이드 크게. 아, good. 가운데 줘, 가운데 보일 때 줘. 사이드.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일나라, 일나라.
날개 좁혀, 날개 좁혀. 가운데, 가운데. 대왕 가운데 같이 가야지.
야, 뒤에, 현우 뒤에.
물었다. 아, 방금 물었는데.
올려놓고 기다려, 대기할 때.
날개 좁혀, 대왕. 됐어, 됐어.
야!
에이, 뭐고?
Good, 태양이 good. 아, 잘했어, 잘했어. 종훈아, 종훈아 말해줘야 돼.
혁아 집중해.
파울 관리해라.
벽, 종훈아, 벽 얘기해, 벽 얘기해. 대왕 붙어야 돼, 대왕 붙어, 대왕 붙어. 안 오잖아, 안 오잖아. 재성아 같이 가. 안 오잖아. 그래. 이게 안 오는데. 그래. 아니, 지금 아무도 안 오는데 벽을 왜. 현우 들어간다, 들어간다. 됐다. 물었다, 물었다.
에이. 가라, 가라, 가라.
가, 가. 자신있게. 혼자 봐, 혼자 봐.
재성아 발 뻗지 마.
아빠 쉬어가서.
아, 오미 얘기해. 대왕 오미. 아, 혁이 준비, 혁이 준비. 대왕 같이 가. 바짝 가. Good, good, good.
Let's go!
천천히, 천천히. 한 템포 돌리자.
간다 간다.
주원아 준비해. 주원이, 주원이 준비.
주원이 준비.
혁이 준비. 가, 가. 그렇지, 가. 3대2. Good, 대왕 good, 대왕 good.
제가 힘이 없으면
혁이, 혁이, 혁이 나와, 혁이 나와. 혁이, 혁이.
혁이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못 따라간다.
엄마 컨디션이 안 좋네.
아, 슈대, 슈대. 오미 잡아요, 오미. 대왕 컨퍼스. 재상이 준비. 됐다, 됐다.
나이스!
형님 내가 말했죠 아직 바꾸면 안 된다고.
야, 발만 뻗지 마.
앞으로 빼셔야 돼요.
재성, 주원 발 뻗지 마.
종훈아, 말해줘야 돼, 수비. 가운데 좁혀. 대왕, 대왕 가운데 같이. 그렇지, 같이. 됐다, 물었다. 됐다, 됐다. 바짝.
대왕 파울 안 돼, 대왕 파울 안 돼! 파울 두 개입니다, 파울 두 개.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천천히, 천천히.
갔다.
파울 안 돼.
재성 뒤에! 재성 뒤에!
주원 오른쪽 뒤에. 아, 그거 앞에 봐, 앞에 봐.
주원아, 가, 가운데 가, 가운데 가. 됐어, 됐어, 서, 서.
대왕 센터에 서 있어. 대왕 센터에 서 있어. 형 나온다. 형 나온다.
같이, 주원아, 같이 가줘, 같이. 그렇지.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파울 안 해도 돼, 파울 안 해도 돼. 파울하지 마, 파울하, good. 발 넣지 마, 서 있어도 돼. 그래, 서 있으면 못 들어와. 서 있어, 스톱! 재성 스톱!
Nice!
마무리!
Nice!
현우 good, 현우 good. 파울하지, 선이는 파울하지 마. 주원아, 재성아, 몸만 가면 돼, 파울하지 마. 몸만 가면 돼. 스톱, 스톱.
발 뻗지 말고 그냥 서 있어. 등지면.
스톱, 스톱, 오케이, good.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됐어, 서 있어. 그렇지. 야, 재성, 재성. 다시, 사이드, 쭉, 쭉. 아.
야, 안 돼! 야.
됐어, 가, 현우 가야 돼. 가자, 가자. 선일, 선일 확 들어가, 선일 들어가. 아, 이러면 안 된다.
내려, 대사 내려.
사이드로, 사이드로, 현우 사이드로. 됐어, 스톱, 3대2, 3대2, 3대2. 줘!
반대, 반대. 그렇지.
아, 3대2 줘. Back, back, back.
잘해, 잘해. 괜찮아, 사람 봐. 괜찮아, 사람 봐.
스톱, 스톱. 재성이, 재성이 앞에까지. 재성아 더 내려, 재성아 더 내려. 오케이. Good. Keeping, keeping, keeping. 스톱, 스톱. 3대2, 3대2. 아.
야, 내려, 재성 내려, 재성 내려.
대사 내려!
스톱, 스톱. 재성, 재성 스톱. 야, 태진아 준비해라.
야, 수비 안 되잖아.
재성아, 재성아 준비해. 스톱, 스톱. 서 있어. 파울하지 마. 선일 파울하지 마. 그렇지.
그냥 놔둬.
됐어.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컷!
빨리 줘, 빨리 줘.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서 있으면 돼, 서 있으면 돼.
아니야, 봐. 그렇지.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됐어, 됐어. 됐다, 막았다, 막았다. 재성, 재성, 올려! 재성 올려! 주원이, 주원이, 주원이. 주원아, keeping, keeping. 서 있어. 다시 내려, 다시 내려. 안 되면 내려, 안 되면 내려. 안 되면 내려.
혼자 해. 야, 그렇지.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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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성이 나와, 재성이 나와. 재성이 나와, 재성이도 나와, 재성이도 나와. 재성아 호흡하고 들어가.
태지 하나 들어가, 태지 들어가, 태지 들어가, 태지 들어가. 사이드, 사이드, 오른쪽 사이드.
태지야, 무리하지 마라.
태진, 야, 선일 back! 선일 back! 선일 back! 됐다, 됐다, 됐다. 마무리, 마무리!
아, 씹힌다고 근데 맞지? 드리블 안 돼.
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서 있어. 마무리!
오, 현우 하나 더.
그렇지, 한우 good!
좋아, 좋아. 야, 힘 좀 교체해라, 현우. 현우 힘 빼지 말고.
한우 keeping, keeping, keeping! Good. 때려, 때려!
슈가 슛!
났다.
패스가 잘 안 된다.
맞지?
맞지? 씹힌다 계속. 천천히, 천천히, 뺄게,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스톱, 스톱, 스톱. 다 내려왔다, 다 내려왔다. 스톱, 스톱, 스톱. 같이, 스톱.
현우 뒤에!
됐어. 현우 하나씩 땡겨, 땡겨. 현우 땡겨. 그렇지, 스톱. 됐어, 스톱. 오케이, good. 아, 선일 좋아, 선일 좋아, 선일 좋아. 선일 한 발 up, 한 발 up. 오케이, 됐어, good.
Nice cut.
현우 2대1, 2대1, 현우 2대1. 마무리.
됐다.
Nice.
교체, 교체, 교체.
와. 현우 good! 헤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체력가 지금 너무 힘든데.
파울하지 마! 대왕, 대왕, 발 넣지 마. 아, 좋은 것. 줘, 줘, 그냥 줘. 대왕! 수고해! 아!
사이드 째주고 사이드.
아, 주원이 back, 주원이 back, 주원이 back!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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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주원아, 스톱, 스톱, 스톱.
내려 내려.
재성아, 재성아, 스톱, 재성아, 스톱.
기다려 기다려. 야, 우리는 급할 필요 없어. 기다리면 돼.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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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서 있어, 서 있어. 그냥 걷어, 그냥 걷어.
에이!
Second, second, second.
오.
Second, second. 됐어, 됐어, 선일 됐어. 하지마, 주원이 하지마.
주원아 하지마.
하지마.
아, 저 발로 차는 거.
주원아, 하지마.
Second,
Second, second. 대왕 second.
아, 저거 발로 차네.
재성이 한번 해봐, 재성이, 재성이. 재성이 한번 해봐.
주원아 말하지 마.
주성아, 뒷걸음질, 주원아, 뒷걸음질 좋았어. 주원아, 재성아, 각 보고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아, 니가 차.
얼굴 쪽, 얼굴 쪽. 그렇지. 없다, 없다, 없다. 대왕, 대왕.
선이 빼야 돼, 선이 빼야 돼.
마무리. 뒤에, 뒤에, back, back.
자, 뒤로 나오세요. 뒤로.
5m, 5m.
주원이, 재성이 back, 재성이 back.
야, 맨 뒤에 한 명이 없잖아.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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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Good. 아, 재성 good.
플레이 플레이.
여유, 대왕 여유.
여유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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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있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오잖아, 기다려.
다들 내려줘, 내려줘. 까면서 안 돼, 바꿔. 천천히 해, 천천히 해.
Back, back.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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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리 아이.
선일 땡겨, 선일 위에 볼, 선일 볼, 선일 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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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선이라 간다. 줘야 돼.
마무리, 마무리. 아, 지성이 늦다. 해결해야 돼. 재성아, 보일 때, 보일 때. 현우, 현우, 현우 뒤 하나.
Nice!
아, 체력이 안 된다. 힘들면 바꾸고, 힘들면 바꾸고.
재성아, 보일 때 바로 차, 보일 때.
야, 힘들면 바꿔.
현우, 현우. 호흡 조절, 호흡 조절. 종훈아, 스톱. 종훈아, 여유 있게. 종훈아, 여유 있게. 아, 올라온다.
5분, 5분.
3-1, 3-1, 3-1. 재성 가운데, 재성 가운데. 가, 가, 가. 가, 됐다.
3대 3대.
선일. 선일 스톱, 선일 스톱, 선일 스톱.
아, 좋아, 좋아. 됐어, back. 현우 back. 현우 back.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가, 선일 가, 선일 가. 가, 가야 돼.
Nice keep!
나이스. 마무리 짓고 와, 마무리 짓고 와.
3대 1이다.
에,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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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페널, 페널, 페널이야, 페널.
PK지, PK지, 뭐 세컨이고.
페널이야, 페널. 야, 선일이 형 줘봐. 야, 선일이 형 줘봐. 차고 싶은 것 같다. 선일, 차, 선일 차. 선일 포스 보고.
Nice! 상대가 안 되네.
그런 발언 조심해라.
아, 91번 너무 빡세게 하길래.
괜히 드럼 11원.
매너가 저쪽이 안 좋아가지고.
현아 기다려, 밑에서 기다려. 3-1, 3-1, 현우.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3대2, 3대2.
Nice!
아, 이제 호흡 조절해. 건우야, 조절해야 돼. 체력 조절해야 돼. 대왕 발로 마. 발로 마. 같이 몸만, 몸만. 그렇지, 몸만. 에이, 랩. 대왕, 대왕 말하지 마. 대왕 말하지 마. 대왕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힘들면 바꿔, 힘들면 바꿔.
대왕 말하지 마. Second, second, second.
바꿔.
대왕, 대왕. 대왕.
모르겠어요.
잘하고 있어.
나이스! 어.
됐어, 천천히 사람 보면서 해요, 사람 보면서. 대양 거기 서 있어, 대양 서 있어.
기다리다가.
나이스, 나이스.
힘들면 바꿔.
대양 아까 형이랑 멘트가 겹쳤어, 둘이.
사람 자꾸 놓치잖아.
아니, 둘이 얘기를 해, 겹쳐야 돼.
진현이 공수 다 와가야 뽑아야 되고.
호흡 조절해라, 호흡 조절해라.
현우 good!
가자. 아, 씨발, 이건 아니잖아.